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오늘도 새로운 Battleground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유지비라고 Ultimate Battleground 게임인데 아는 사람만 알고 있는 숨겨진 갓게임입니다. 메인으로 나오는 애니 캐릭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제작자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임을 돌아서 보면은 맵은 뭐 기본적인 맵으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캐릭터를 확인해 보면은 어, 헌터 엑스 헌터의 곤 캐릭터이고, 그리고 저주받은 멘토라고 해서 주술회전에 나나미가 있습니다. 캐릭을 제작진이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는 것 같죠. 그러면은 오늘은 곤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로 와보세요. 기본 공격이요. 어, 역시 뭐 기본 공격이야 뭐 있는 건 없고, 첫 번째 스킬. 야! 아, 이거는 화킬인 것 같은데 이런 게임에서도 지금 화킬을 저렇게, 와, 저 뭐 터지는 거 장난 아닌데? 첫 번째 스킬 다시 해볼래요? 아, 아, 첫 번째 스킬, 아, 뭐 화킬이랑 느낌은 비슷한데 그냥은 이펙트가 조금 더 작고 날아가는 게 없네. 아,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두 번째 스킬. 오, 여기 퀄리티 좋다. 이거는 약간 원거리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한번 해볼래요? 아, 불꽃을 맞추고 거기에 텔포를 해서 간다. 한 요, 요 정도도 될 것 같은데? 아, 좋다. 어, 이거 이래 된 김에 이거 화킬도 바로 이어서 봐, 봅시다. 두 번째 스킬 화킬은? 와, 이, 이거 저 넘어가 버리네. 이렇게 세 번째 스킬? 와, 손을 때릴 때 이, 이런 이펙트 사소한 것도 이렇게 만드는 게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은데? 네 번째 스킬? 아, 와, 네 번째 스킬은 야구 빠따로 그냥 막 휘두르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원거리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해볼래요? <laughs> 네 번째에서는 낚싯대를 던져서 상대를 끌고 오고, 아, 그저 막 치는 걸로 되어 있구나. 기본은 그냥 이렇게 야구 빠따로 그냥 막 쉘이 막 날리는 걸로 되어 있고, 세 번째, 네 번째 스킬 화킬은 좀 이따 보도록 하고 이제 각성까지 이어서 봅시다. 각성! 오우씨! 오우씨! 아, 세 번의 광역 공격으로 터지는 걸로 되어 있고, 아, 아깝다. 이거 곤 대가리 이거, 이거 사, 그 세상 끝까지 올라가는 거 그게 있어야 되는데.
첫 번째 스킬? 아, 이렇게 내려찍기 스킬. 두 번째? 뭐야, 여기 왜 이렇게 잘 만드노? 세 번째 스킬? 우와, 뭐야? 아, 주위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맞는 거구나. 오케이, 네 번째 스킬? 와, 야, 여기 잘 만드는데. 자, 확킬을 이어서 세 번째, 네 번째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세 번째는 그저 뭐랄까 좀 비슷하긴 한 것 같은데? 그 다음 네 번째는? 아, 여기 주변에 이펙트를 굉장히 이거 잘 해놓긴 했다. 네 번째 잡아던지는. 자, 그러면 콤보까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아, 내려찍는 건가 보다. 나도 콤보 실패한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었네. 이거 대신 치고? 아, 이렇게. 나 한번 벽, 벽으로 치봐. 에이, 아직 벽으로 하는 거는 아직 없구나. 자, 그러면 실전 피브이피 한번 해봅시다. 쓰리, 투, 원, 고! 여기는 콤보를 잘 맞아갖고 밸런스를 좀 잘 맞춰져 있는 것 같긴 한데, 서로 뒤로 때리고 튕겨, 아, 이거 튕겨져 나갔을 때 두 번째 스킬로 갈기거나 아니면은 네 번째 스킬 낚싯대로 한번 잡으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, 아, 날아가는 거 Q로 빨리 탈출할 수가 있구나. 두 번, 한번 때리고.
아, 까비. 요거를 또 중간에 또 탈출이 가능하구나. 이거 중간중간에 탈출을 또 많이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네. 아, 까비. 이것도 안 맞네. 어, 낚싯대도 사거리가 있어갖고. 아, 밸런스 그, 그나마 좀 잘 맞춰놨다. 어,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겼다. 이렇게 잘 만들고 스킬도 다 만들고 했는데 혹시 벽 콤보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 것 같은, 아, 어, 여기서 마무리를 킬로 이렇게 끝나게 되어 있네. 어, 좋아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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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시간에 나나미까지 보면은 딱 좋을 것 같긴 하다. 오, 좋습니다.
I don't understand why you.